떠오르는 저 산 위에 둥근에 바라보니 오묘한 하나님 솜씨 잘난도 하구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조주 하나님 소리 높여 찬양하세. 출렁이는 저 바다 위에 뭉게구름 피어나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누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조주 하나님 소리 높여 찬양하세. 저녁 노을 붉게 물들인 진은에 바라보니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 찬란도 하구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조주 하나님 소리 높여 찬양하세. 목사님, 제가 그냥 세속적인 노래 한마디 하고 내려가도 될까요? 오늘 제가 오늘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좀 좋으면 얼씨구 좀 해주시면 더 좋고요. 더 좋은 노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장부타령. 아니 아니 도지는 못하리라. 백구야 날지를 마라. 내가 너 잡을래 하니로다. 성상이 버리심에 너를 쫓아서 왔노라. 나무를 먹고 물을 마시고 팔을 베고서 누웠으니 대장부의 살림살이가 여만만 하면은 넉넉하리 일출간장 맺은 서름에 부모님 생각뿐이로다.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와자자 좋네. 아니 노진 못하리라.
와, 이런.